남해에 나왔습니다. 남해대교가 아주 12월에 햇살을 받으면서 빛나고 있습니다. 1973년에 개통되어서 약 50년 이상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남해대교입니다. 남해대교와 함께 2018년에 새롭게 준공된 노량대교입니다. 노량대교는 교각과 교각 사이가 약 10m로 바다 사이에 노량해전을 기념해서 노량을 보호하기 위해서 육지에 교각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각은 정확하게는 8도 정도 각도를 지니어서 V자 형태로 승리를 위한 그런 기념을 드러내는 형상의 우리나라 한국 기술이 만들어낸 쾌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해의 노량대교입니다. 오늘은 남해의 노량대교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락사 그리고 독일마을 등지를 한번 여행해 볼까 합니다. 12월에 그 남해의 이락사는 아주 조용하기도 하고 경건한 그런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유호지, 마지막 숨을 거두신 곳에서 무트로 장군께서 숨지신 노량 앞바다에서 무트로 유해를 옮기신 후에 첫 장소가 이락사 이 사당 터가 되겠습니다. 관음포 이충무공 전몰 유호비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전방급 진불은 아사라는 전쟁이 위급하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는 장군의 말씀을 새긴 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에는 이락사로 향하는 그런 보도가 되겠습니다. 이 관음포 이락사 주변은 이순신 기념공원이 조성되어서 조선과 명나라 그리고 왜군이 함께 싸웠던 당시 동아시아에서의 글로벌 전쟁터의 그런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오른쪽에는 이락산이 있고 현재 이 이락사 사당에서 약 15분 정도 올라가게 되면 장군께서 수몰하신 마지막 수몰하신 곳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아름답게 사당을 이렇게 조성해 두었는데요. 이 사당 주변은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사철 푸르른 장군의 기상과 같은 이런 뜻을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해 바다 정원은 이렇게 해안가를 따라서 아름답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남해의 그 편안한 바다 정원이 되겠습니다. 남해의 산투리풍 바다가 아주 자연스럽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남해 바다가와 조망을 이루는 풍경을 펼치고 있습니다. 남해 해안을 드라이브하면서 느낄 수 있는 가장 이국적인 그런 풍경을 육지에서 느낄 수 있는 것은 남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남해 바다 아름다운 12월의 춥지도 않은 화창한 그런 날의 한 장면입니다. 남해 바다가 보이는 전망대가 새로 생겼군요. 확 트인 남해 바다의 전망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전망대는 밑으로 해서 이렇게 바닷가 쪽으로 내려가도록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바람이 휘몰아치는 정점에 와 있네요. 달콤한 아이스크림과 콘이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저 멀리 쪽에는 독일 마을의 방향이고요. 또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보면 남해 최남단 미조항이 보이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바다가 완전히 보이는 전망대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전망대의 바람이 무척이나 세게 불고 있고요. 남해의 전망을 한눈에 담을 수 있도록 아름다운 그런 경관을 보이고 있습니다. 솔비치 남해 리조트입니다. 25년 7월에 오픈을 했군요. 카페에 들러봅니다.
미조면 설리에 있는 설리 스카이워크에 왔습니다. 전망대와 함께 처음 만나는 스카이워크입니다. 2020년 12월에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입장을 합니다. 79m 길이의 바다 위를 걷는 짜릿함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런 강화유리 위에 덧신을 신는 경우가 많은데 설리 스카이워크는 그냥 편하게 신던 신발 그대로 다니게 했군요. 바다 위를 걷다가 햇빛에 비친 구름 위를 걷기도 합니다. 노을 타임에 오면 더욱 아름답습니다. 360도 남해의 아름다움을 보는 파노라마 view가 인상적입니다. 스카이 끝단에는 설리그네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묶여져 있습니다. 남해의 독일 마을이 이렇게 성대해진 것은 최근에 알았습니다. 그 전에 제가 방문했을 때는 도로가 확장되지 않았고 그야말로 소박한 작은 독일 마을이었습니다. 2015년에 독일 마을이 완성되어 준공되었고 30명의 파독 간호사와 14명의 광부 그리고 독일인 배우자들이 정주하게 되었습니다. 오려고 결정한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1960년대, 70년대 독일로 떠났던 그들은 월남전보다도 앞서서 가난한 나라에서 부자의 나라 독일을 찾아 나아갔습니다.
독일 마을 광장은 그야말로 넓고 평화롭고 독일풍입니다. 2014년 6월에 건립되었다는 남해 파독 전시관을 들릅니다. 전시관 초입에 있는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70년대 환영하는 사람의 모습이 먼저 인상적입니다. 제대로 노동권을 보장받지도 못했을 테고요. 머나먼 이국에서 철저한 외로움으로 그들을 가로막았을 것입니다. 이제 팔순이 넘는 그들에게 남해는 아름다운 종착역으로, 엄마의 품으로, 인생의 정리로 독일 마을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전망대에 오르면 이곳이 독일인지 한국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 붉은 지붕이 전형적인 독일 마을로 나타납니다. 그들에게는 독일도 한국도 아닌 영원한 보헤미안으로 이중적 문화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숙명이 있었을 것입니다. 함께 마을을 꾸미고 함께 산다는 것은 참 대단한 용기이자 위로입니다. 이처럼 이곳에서 정주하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방문하는 것이 어쩌면 너그러운 호의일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도 찾아오는 이 없는 이 쓸쓸한 노안길이 아니라 함께 이곳에 부딪히며 적막하지 않아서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광장에는 10월에 성황리에 열리는 옥토버 페스티벌처럼 독일 마을 맥주축제도 대단히 인기가 있습니다. 추모공원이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고인이 되었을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도 이분들은 마치 엄마 품에서 고국에서 편안하게 잠들어 있을 것 같아 다행입니다. 인생은 이렇게 살아남은 자들이 올리는 기도로, 기억으로 추억을 감싸안고 이어나갑니다. 세상을 떠난 그분들에게 추모의 메시지를 남깁니다. 그래도 멋있게 고난을 헤치고 삶을 그렇게 잘 살았다고. 남해에서 사천으로 오는 길에 가고 싶은 곳이 대방진굴 항입니다. 짧은 수로를 따라 배를 숨기기 좋게 만들어둔 인공의 역사적 군항입니다. 고려 때부터 왜구를 물리치기에 이곳에 군항을 만들고 현재의 모습을 조선 순조 때 진주영 병사들이 재건했습니다. 디귿자형 굴을 파서 적의 눈을 피해 전함을 숨기고 보호하기 위한 지혜가 담긴 설계였습니다. 항구를 감싸고 있는 거대한 팽나무와 느티나무들이 물에 비치는 모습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임진왜란 때에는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숨겼던 곳이라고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그러기에 충무공 동상이 여기에 있습니다. 최근에 주변 지구 정리가 이루어져 민간주택이 철거되고 잘 정비가 되었습니다. 경남의 문화유산 자료로 지정된 소중한 명소입니다. 바다가 있고 그 바닷가의 겨울에 붉은 피아노가 있습니다. 붉은 피아노, 자연이 주는 바람과 하늘과 푸르름에 어울려 교향악이 되고 협주곡을 연주하는 서사를 보냅니다. 겨울의 황량함도 쓸어안고 바다의 포용을 배우면서 우리에게 노래를 전합니다. 불금처럼 인생을 뜨겁게 연주하라는, 푸른 바다를 향해 지나고도 끊임없는 나의 음률을 연주하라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누구에게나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등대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두운 날에는 나를 일으켜 세우고 나를 강건하게 만들어주는 등대가 있습니다. 남해에서도 보기가 드물게 아름다운 해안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용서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나를 위안해주는 치유의 해변입니다. 이곳에서 그냥 멍 때리기로 머물고 있는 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겨울의 바다의 새들은 하늘을 선회하며 자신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바다 저 건너편에도 마을이 보이는 바다는 그 여백이 좋습니다. 힘듦과 분열을 치유하는 그 여백은 위안이 됩니다. 그저 삶에 남겨진 소나기의 비는 서서히 내려옵니다. 이 자연을 위로하고 동화되어가는 세월의 표를 배우게 됩니다. 곧이어 밀물과 썰물에 실려갈 세월의 표도 있습니다. 남겨진 것들에게서 감사와 기쁨을 함께하며 보여지는 것들에게서 위로와 격려를 토닥이며 남해의 바다는 일상의 쉼표를 전합니다.
아주 대단한.